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모터피디 정원준 에디터입니다. 지금 이곳은 페라리 청담 전시장인데요. 바로 국내 공개한 812 GTS와 F8 스파이더를 만나보기 위해 나왔습니다. 원래 행사가 기획이 되어 있었지만 최근에 코로나 관련해서 행사는 취소가 되었고요. 아쉬운 마음에 전시장에 잠깐 모델을 살펴보기 위해 나왔습니다. 그럼 라이브로 함께 이 자태 감상해 보시죠. 먼저 812 GTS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에 있고요. 자, 812 GTS 같은 경우는 812 슈퍼패스트의 오픈탑 모델이죠. 페라리가 다시 양산형 12기통 프론트 엔진 스파이더 모델을 출시하는 게 무려 50년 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페라리는 부활이라는 표현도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12기통 스파이더는 단어에서부터 높은 성능과 희소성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800마력을 지닌 12기통 오픈탑 모델이라니 생각만 해도 가슴이 설레죠. 어느 정도 긴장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눈치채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812의 모델명은 800마력의 8과 12기통의 숫자 12가 결합된 네이밍입니다. 디자인은 페라리 스타일링 센터에서 빚어낸 812 슈퍼패스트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요. 놀라운 건 top을 오픈했을 때에도 812 특유의 fastback 스타일을 그대로 구현했다는 점입니다. 자, 이쪽 측면을 보시면, 자, top을 오픈했는데도 이렇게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이런 fastback 고유의 디자인이 그대로 살아있죠. 옆에서 살펴봤을 땐 high tail two box, 그러니까 전체가 그린 룸과 rear 부분이 하나로 높은 끝부분을 보여주며 tail 부분은 짧게 디자인되었습니다. 휠은 전용의 신형 multi spoke forged 휠이 장착이 되었고요. 타이어 사이즈는 앞에 보시면 전륜은 275 35 ZR20, 그리고 후륜 쪽은, 자, 뒤로 가보시면 후륜은 315 35 ZR 20인치가 장착이 되었습니다. 자, 측면에서는 이 top이 접히는 이 buttress 부분이 상당히 인상적이죠. 그리고 앞쪽에 살펴보시면 여기 앞유리 위쪽에는 이제 오픈했을 때 내부로 들어오는 와류를 방지하기 위해서 L자 형태의 이런 소형 플랩이 좌우에 각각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라페라리 아페르타와 동일하다고 하고요.
자, 조금 멀리서 한번 전체도 한번 살펴볼까요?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포토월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뒤에 보시는 거와 뭐 동일한 컬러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어서 전면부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면부는 이제 보닛에 이제 에어 인테이크와 통합된 full LED 헤드램프가 휠 아치를 따라 가지고 이어지고 있어요. 자, 이쪽에 이제 에어 인테이크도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는 이제 페라리 로고가, 위에 부분은 이제 이탈리아를 상징하고, 가운데 카나리아 노란색은 이제 모데나, 그리고 도약하는 말이 있고요. 아래로 내려보면 이렇게 큰 보닛 그릴 안에 번쩍이는 말이 한 마리 더 있죠. 자, 약간 이제 뒤에서 전면부를 전체적으로 살펴보면은 정말 많은 라인들과 디테일들이 가득하게 심어져 있는데요. 그러한 부분들이 과장되거나 복잡해 보이진 않고요. 공기 역학이라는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우아하게 결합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저기 이제 포토월이 가깝게 설치가 돼가지고 후면부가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한번 대각선으로 한번 살펴볼까요? 보이나요? 최대한 지금 <laughs> 각을 잡아서 보고 있는데요. 이제 후면부 같은 경우는 오픈탑 모델이기 때문에 이제 윗부분과 그리고 루프가 이제 적재되는 부분이 재설계되었다고 합니다. 뭐 상단부는 물론 이렇게 이런 램프나 그리고 번호판을 감싸는 부분에도 약간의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812 슈퍼패스트에서 좀 특징적인 요소였던 후측면의 공기 통로가 사라지고요. 따라서 조금 downforce가 손실될 수 있겠다는 걱정은 여기 아래 보시면 플랩이 추가된 3단, 3개 단으로 설치된 리어 디퓨저가 설치가 되었죠. 이러한 부분으로 downforce 손실을 막았다고 합니다. 트렁크 공간도 한번 살펴볼까요? 잠시만요. 자, 이게 이제 오픈탑 모델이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이 얼마나 될까라고 좀 궁금해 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정도. 뭐 골프백 하나 정도 들어갈까요? 아니면 그렇게 뭐 사실 세단이나 뭐 SUV 모델에 비하면은 물론 작은 공간이지만 그래도 이런 hardtop, 이런 스파이더 모델임에도 어느 정도의 적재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여기 밑에는 이제 리페어 키트이랑 공구들이 있고요. 자, 재밌는 거는 이게 보시면 혹시 비칠까요? 드라이버에도 이제 페라리 이제 로고가 새겨져 있죠. 이 드라이버 하나라도 좀 갖고 싶을 정도예요. 닫겠습니다. 자, 트렁크를 닫고요. 이어가지고 엔진룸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앞쪽에 엔진룸이 있죠. 잠시만. 자, 잘 들어오고 있는지 잠깐 좀 확인해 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영상이랑 사운드 잘 들어오고 있나요? 아, 네, 정세민 기자님 <laughs> 반갑습니다. 지금 이제 코로나 관련해가지고 행사는 취소가 되었고요. 그래서 너무 아쉬운 마음에 제가 이제 부탁을 해가지고 매장에 제가 단독으로 와서 잠깐 라이브를 틀어봤습니다. 자, 엔진룸도 한번 열어볼게요. 엔진룸 좀 자세히 한번 좀 찍어주세요. 자, 기다란 엔진룸에는 65도 각도의 V12 엔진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최고 출력이 8500rpm에서 800마력, 최대 토크는 73.229요. Rev limiter 회전수 제한이 8900rpm입니다. 자연흡기 엔진으로 직분사는 350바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또 F1 엔진 컨셉으로 공기 흡입구가 가변형으로 제어되는 시스템도 적용이 되었습니다. 뭐 성능도 물론이지만 디자인 자체로도 상당히 매력적이죠. 이런 촉감도 상당히 좋아요. 안전 최고 속도는 무려 340km고요. 제로백은 3초 미만입니다. 제로 200은 8.3초고요. 자, 그러면 엔진룸을 닫고 실내에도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쪽에서 찍어주는 게 나을까요? 아, 내가 문을 열어줄게요. 아, 열 수 있을까? 자, 실내 디자인은 뭐 812 슈퍼패스트와 거의 동일하죠. 이제 앞쪽에 보면 대시보드에 GTS라고 적혀 있는 부분이 다른데요. 그리고 이제 시트의 뒷부분이 812 슈퍼패스트 같은 경우는 약간의 짐을 묶을 수 있는 스트랩도 있었는데 이쪽 부분이 아무래도 오픈탑을 적재하기 위해서 막혀 있죠. 그리고 약간 여분의 공간은 없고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안쪽에 그물망으로 약간의 짐 정도를 수납을 할 수가 있겠네요.
자, 한번 앉아볼게요. 뭐 스티어링 휠 디자인이나 구성도 동일한데요. 이제 우측 하단에 페라리 특유의 마네티노 주행 모드 변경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엔진 스타트 스톱 버튼은 왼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이제 페라리 심벌이 자리하고 있고요. 페라리 같은 경우는 이제 이쪽 위쪽이 이제 방향 지시등이에요. 처음에 좀 많이 헷갈리시는 게 여기서 이제 방향 지시등을 작동을 하려고 찾는데 이쪽이 아니라 오른쪽 왼쪽 이렇게 있고요. 자, 그리고 뭐 다양한 이제 모드, 뭐 상향등 모드라든지 버튼 있고, 그리고 여기 기어부 조작을 보시면 오토 모드, 그리고 이제 후진, launch, 보통 power start PS라고 적혀 있는 경우도 있는데 launch라고 적혀 있고요. 그리고 비상등은 아래에 놓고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시면 제가 top을 좀 오픈할 수 있게 키를 좀 받아가지고 올게요. 잠깐만 여기 안에랑 겉에 좀 보여주세요. 아이고, 아, 대리님, 저 죄송한데 혹시 오픈 한번, top 한번 닫고 그만 도와주시겠어요? 상관없어요. 안 나오셔도 돼요. 네, 키만 주시면 저희가 닫고 드릴게요.
제가 옛날에 모터리언에 한번 등장했다가 댓글 테러를 당한
네. 아, <laughs> 네. 아, 왜요?
김성훈 기자 어디 갔냐고.
아, 그쵸. 그건 어쩔 수 없죠. 자, 네.
시동을 그냥 키지는 마시고 그냥 한 번만.
아, 네, 알겠습니다. 자, 뭐 이게 백미라고 할 수 있죠. 당연히 오픈톱 모델이니까 이 오픈톱이 어떻게 작동하는지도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지금 매장 내부에서는 시동은 걸 수가 없어요. 좀 배기음이나 엔진 같은 건 들을 수 없는 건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한번, 네, 지금 전원을 on 했고요. 이거 보이시나요? 아, 이걸 먼저 보여주고, 자, 이제 리어 스크린 쪽은 이제 와류, 이제 바람이 이제 몰아쳐가지고 머리가 흐트러지든지 그런 걸 방지하겠죠. 그리고 자, top을 한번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op이 닫힌 상태에서는 어때요? <laughs> 자, 약간 top이 닫힌 상태에서 한번 멀리서 한번 잡아주시겠어요? 다시 오픈을 할게요.
자, 그럼 다시 오픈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창문은 여기서 기어레버 아래쪽에 이제 기어 조작 버튼 아래쪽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고요. 이게 단순히 이제 열고 닫히는 과정마저 너무 <laughs> 매력적인 것 같아요. 자, 스티어링 같은 경우는 전동 조향 장치가 적용이 되었고요. 그리고 뭐 차량 동역학과 고성능 퍼포먼스를 위해 가지고 다양한 운전자 보조 기능들이 탑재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GTS, 이제 812 GTS 같은 경우는 이렇게 top을 오픈한 상태에서 느껴지는 주행 시 엔진음이나 배기음이 정말 큰 매력일 것 같아요. 자, 이게 바로 들려오겠죠. 선 바이저는 이렇게 돼 있고요. 자, 그러면 키를 반납을 하고 저희가 오늘 이제 812 GTS뿐만 아니라 또 F8 스파이더도 있기 때문에 이제 자리를 옮겨서 F8 스파이더 모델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쪽으로 이동하면서 약간 댓글들도 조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포뮬러원님, 뭐 정세민님, 그리고 문종혁님, 다 반갑고요. 지금 이어가지고 이제 F8 스파이더 모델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앞쪽으로 빠져주시면, 아까 이제 812 GTS의 기본 가격은 5억 1,500만 원부터 시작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FA 트리뷰트가 아니죠. FA 스파이더로 넘어왔는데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FA 스파이더 같은 경우는 FA 트리뷰트의 오픈탑 모델입니다. mid-rear 8기통 엔진을 탑재하고 있고요. 무엇보다 이 8기통 엔진 같은 경우는 4년 연속 올해 엔진상을 수상하기도 했고요. 2018년에는 지난 20년간 그동안 이제 엔진상을 수상한 모든 엔진 중에서 가장 뛰어난 최고의 엔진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지금 제가 812 GTS 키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걸 이제 F8 스파이더 키로 바꿔가지고 올게요. 잠시 좀 보여주고 계세요. 네, 이건 <laughs> 반납을 하고, 예. 저 그만, 네, 스파이더 좀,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자, 먼저 mid-rear 엔진인 만큼 가장 매력적인 엔진부터 살펴볼까요? 잠시만요. 자, 엔진 커버를 이제 여는, 이게 트렁크가 아니라 엔진 커버를 여는 부분은 이쪽에 있고요. 당겨서 열고, 그리고 자, 이쪽을 한번, 예, 그쪽에서 비춰야 될까요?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비켜줄게요. 자세히 한번 보여주세요. 자, F8 스파이더 mid-rear에는 이제 V8 터보 엔진이 탑재가 되었죠. 최고 출력은 720마력, 최대 토크는 78.5고요. 최대 엔진 속도는 8000rpm에서 제한이 되는데요. 최고 출력이 근데 이제 제한되는 8000rpm대에서 뿜어져 나오게 됩니다. 자, 아까 이제 12기통 812 GTS에서 이제 8기통으로 넘어와서 약간 상대적으로 좀 흥분이 덜하다라고 생각하실 분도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F8 스파이더의 안전 최고 속도는 812 GTS와 동일하게 340km고요. 또 제로백은 2.9초입니다. 상당히 빠르죠. 그리고 F8 트리뷰트와 비교를 하자면 제로백은 동일합니다. 똑같이 동일하지만 제로 200 같은 경우는 스파이더가 8.2초, 이제 트리뷰터는 7.8초로 0.4초 빠른 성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도 스파이더는 이렇게 top을 오픈하고 엔진음과 배기음을 직접 들을 수 있다는 추가적인 매력이 있겠죠. 이거 닫아도 될까요? 자, 트렁크 앞에 있는 것도 한번 살펴볼게요. 버튼이, 자, 이제 이쪽이 이제 mid-rear 엔진이니까 트렁크가 이제 앞쪽 위치를 하죠. 아, 손이, 아. 자, 네, 트렁크 공간은 이 정도. 이렇게 스트랩도 있고요. 이거를 잠깐 빼보면, 뭐 이제 가로로 길게 골프백 같은 거는 넣을 수가 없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적재 공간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렇게 불이 들어온 것도 상당히 고급스럽네요. 자, 제원표가 여기 앞에 나와 있고요. 이런 부분도 카본으로. 그리고 이제 트렁크를 오픈한 레버 자체도 약간 레드 컬러로 상당히 매력적이죠. 워셔액을 넣는 부분이 이쪽에 있네요.
앞쪽에 필터가 있고요. 아, 여기 이제 공기 흡입구가 두 개. 자, 닫겠습니다. 이제 S 덕트 같은 경우는 보통 이렇게 공기 흡입구가 앞에 있는 경우는 이제 앞쪽으로 엔진룸을 시켜준다든지 뭐 그런 거를 예상하기, 자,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쪽을 보여줄래요? 여기 보시면 이제 공기 방향이 S 덕트라고 이렇게 아래로 빠지게 되어 있죠. 실제로 이게 이제 장식이 아니라 기능적인 역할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들어와서 이 앞쪽으로 네, 이렇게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앞쪽에는 동일하게 페라리 심볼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 812 GTS와는 다르게 아래쪽에는 뭐 추가의 또 엠블럼이 장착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마스크요? 아까 혹시 안 받으셨어요?
자, 그리고 LED 헤드램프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로로 길게 조금 상대적으로 날렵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위쪽으로는 또 공기 흡입구가 여기 보시면은 잡힐까요, 여기가? 위에 부분이 이렇게 들어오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래 보시면 이제 이쪽 카본의 이제 splitter 같은 경우도 상당히 매력적이죠. 뭐 전면과 모든 디자인들이 공기 역학을 위해 가지고 설계가 되었고요. 그리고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이 휠 아치가 타이어를 감싸고 상당히 좀 타이트하게 보이고 있어요. 휠 디자인은 약간 변형된 starburst 휠 디자인 채택이 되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노란색 캘리퍼가 타이어 사이즈 같은 경우는 전륜은 245, 35 ZR20이고요. 후륜은 305, 30 ZR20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후륜 휠 아치 쪽에 거대하게 이제 인터쿨러형 공기 흡입구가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기능적인 그런 역할도 있겠지만 디자인 자체도 상당히 완성도가 있죠. 마찬가지로 이제 <clears throat> 스파이더 모델이 이제 카브리올레와는 다르게 이런 측면 라인을 그대로 살려주는 게 가장 매력적인 부분인 것 같아요.
후면도 여기가 좀 좁긴 한데 잡힐까요? 자, 전체적인 거 보시면 후면의 리어 램프 같은 경우는 리어 윙이 약간 감싸듯이 이렇게 원형의 램프를 감싸고 있고요. 그리고 아래 보시면은 두 개 이제 배기구가 디퓨저 함께 상당히 좀 과격하고 역동적으로 보이지만 또 너무 두드러지지 않게 약간 전체적인 조형미를 잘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시간이 <clears throat> 그리고 위에는 이제 FA 트리뷰트와 다르게 커버를 닫은 상태에서는 엔진룸이 약간 조금씩밖에 안 보이죠. 이런 부분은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오픈탑 모델이 주는 뭐 다른 추가적인 매력이 있죠. 그리고 앞에는 페라리 레터링이 적혀 있고요. <clears throat> 자, 실내에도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으로 혹시 갈 수 있나요? 내가 이쪽으로 앉을게요. <clears throat> 자, 실내 같은 경우도 FA 트리뷰트와 동일하게 운전자 중심의 콕핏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 뭐 이제 원형의 송풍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 알루미늄 소재인 것 같은데요. 옵션으로 카본 재질로 선택을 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이 passenger 스크린이 있는 부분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조수석에 앉은 사람도 이런 역동적인 주행 성능을 함께 즐길 수 있다는 게 좀 더 부가적인 매력인 것 같고요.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탑을 한번 닫았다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으로 다시. 앞에 라이트 한번 보여주세요. 자, 한번 탑을 닫았고요. 이제는 이어가지고 탑을 오픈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어 스크린만은 별도로 조작을 할 수가 있고요. 아이고, 리어 스크린이 끝까지 올라오지 않네요, 조작을 했을 때. 자, 그리고 이제 지금 시동은 약간, 시동이 아니라 전원을 on 한 상태에서 계기판도 살짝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 자, 계기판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뭐 스티어링 휠은 동일한 구성입니다. 이제 방향지시등, 그리고 아래 보면 마네티노 다이얼, 또 엔진 스타트 스톱 버튼, 서스펜션 관련, 그리고 리프트 버튼인 것 같고요. 상향등, 또 이제 송풍 같은 경우는 총 3개가 있는데요. 다 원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조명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래쪽에서, 그리고 파킹 브레이크가 있죠. 페라리 같은 경우는 조금 조작법이 약간은 다른데, 이렇게 paddle shift를 동시에 당겼을 때 중립으로 되고, 그 상태에서 파킹 브레이크를 체결하는, 이제 따로 P 모드는 없고요. 그리고 이제 시동을 걸고 오토 버튼을 누른 다음에 이제 shift up을 해가지고 이제 오토로 주행을 하게 되죠. 자, 전원을 off하고요. 자, 지금 시간이 거의 저희가 사실 좀 많은 시간을 <laughs> 계속 보여드렸으면 좋겠지만 조금 시간이 한정되어 있는 관계로 이 정도에서 좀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댓글들 조금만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차를 먼저 보시죠. 자, 댓글들 많이 달아주고 계신데요. 이제 뭐 방송 좋네요. 오늘 방송 한스캔이 <laughs> 감사하고요. 그리고 시승은 나중에 한번 문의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GTS 800마력 그런 감탄사도 보여주고 계시고요. 페라리 812 GTS and F8 스파이더 참 멋지군요. 제가 사고 싶은데 딱 예산이 5억 정도 부족한 것 같다고. 저도 동감하는 <laughs> 바입니다.
자, 지금 이제 58분이니까 이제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마지막은 다시 GTS 모델로 넘어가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정말 조금 어렵게 행사가 취소돼서 잠깐 짬을 내서 매장에 들렸는데요. 그래도 한 대도 아니고 두 대나 되는 페라리의 스파이더 모델을 함께 볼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좀 호사스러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의견도 달아주시고요. 그리고 모두들 건강 유의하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모터피디 정원준 에디터였고요. 조금 더 812 GTS 모습 감상하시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